네, 춘란교실입니다. 제가 지금 이제 이 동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날짜가 6월 2일입니다. 6월 2일이니까 내일이 대선이네요. 어떤 성향의 정치인을 본인들이 지지하든지 간에 지도자의 한 사람의 능력, 한 사람의 어떤 그 정책, 이런 걸로 인해서 나라 운명이 좌지우지되고 경제가 폭망했다가 흥했다가 하는 것을 여러 번 살면서 경험을 하셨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굴 지지하든지 간에 내일은 나라의 운명을 결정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꼭 투표를 빼놓지 않고 하셔야 된다. 투표를 하지 않고 뭐에 대해서 불만을 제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불만을 제기할 자격도 없다. 왜냐하면 그 불만을 해소하는 그 행위 자체가 정치 행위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다 아시죠? 그러나 다 안다고 하는 것과 그것을 실천하는 것은 괴리가 있습니다. 머릿속에 요즘에 뭐 인터넷 세상이다 보니까 모든 정보는 검색 기능을 통해서 다 검색할 수 있고, 또 알 만큼 옛날에 뭐 책을 많이 읽은 사람 못지않게 정보들을 많이 습득하십니다. 그러나 정보를 습득한 그 머리가 가슴으로 전달돼서 실천, 즉 삶의 지혜로 발현되는 이 실천력은 별개의 문제인 것 같아요. 오히려 정보를 몰랐을 때보다 실천력은 더 떨어지는 것 같아요. 많이 안다는 것이 오히려 실천력을 떨어뜨리는 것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뭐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는데요. 어쨌든 열을 아는 것보다 하나를 알고 그 하나를 실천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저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간혹 어떤 분들은 뭐 아유 뭐 정치인들은 다 거기서 거기야, 뭐 나오는 분 똑같아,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것은 정치 혐오를 유발하는 잘못된 주장이고요. 정치인들이 다 거기서 거기고 다 나쁜 놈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 좋은 사람이 대선에 출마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나온 사람 중에서 하나를 고르는 선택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덜 나쁘냐, <laughs> 누가 덜 도덕적인, 더 도덕성이 더 강한가, 누가 내 삶을 더 유리하게 윤택하게 해주는데 조금이라도 유리한 사람인가, 뭐 이런 정도에서 판단을 해야지 완벽하다는 기준은 없죠. 또 어떤 사람은 이런 말도 하죠. 누굴 뽑아놓고 얼마나 잘하는가 한번 보자. <laughs> 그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잘한다는 것은 하나의 절대적인 기준이 아닙니다. 자기가 머릿속에 어떤 이상형을 그려놓고 그것보다 못하면 다 못하는 것이고, 그거보다 나은 사람은 잘한다고 하는데, 그 절대적인 기준은 주관적인 거예요. 그래서 항상 잘한다 또는 그 이전에 우리 지도자가 잘했다 또는 못했다 이런 평가를 하시려면은 기준, 즉 상대평가예요. 상대평가. 누구보다 잘했느냐, 자, 누구보다 못했느냐, 누구보다 비도덕적인 인간이냐, 누구보다 더 도덕적이냐, 이렇게 기준을 정해야지. 아니 뭐 그 사람이라고 완벽해? 그리고 자기 머릿속에는 뭐 부처나 예수를 떠올리는 거죠. 공자 뭐 이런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보다 못하죠. 그러나 지금 대선에 나와서 우리 나라의 지도자들 몇 명 안 되지 않습니까? 뭐 멀게는 한 이승만서부터 쭉 이렇게 이 우리 지도자들이 있죠. 지금까지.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까지. 그 사람 중에 누구 한 사람을 딱 세워놓고 이 사람보다 잘했느냐, 어떤 점은 이 사람보다 못했다, 어떤 점은 이 사람보다 잘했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이지, 뭐 저 사람이 잘했어? 뭐 저 사람 못하지 않았어? 이렇게 그냥 막연하게 절대적인 평가로 하시면 안 된다 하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야기 초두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내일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고, 또 투표는 주권자로서 당연히 행사해야 되는 것이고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우리 대한민국의 투표권 행사입니다. 일본이나 미국에도 이런 투표권 행사가 없어요. 자기 지도자를 직접 뽑고 자기의 국민들의 힘에 의해서 지도자를 바꿀 수 있는 이런 나라가 많지 않습니다. 한두 나라 있을까 말까 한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우리나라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이런 투표에 대한 독려, 이런 말씀을 좀 하나 드리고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이 좋겠다 하는 뜻에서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오늘은 그 잎의 춘란잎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춘란은 식물이죠. 식물은 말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표현하는 방식이 이 동물하고는 달라요. 동물하고 다르기 때문에 인간이 식물을 이해하려면 동물적 시각에서 이해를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이런 방식으로 하는 얘기들이 많지 않습니까? 춘란 뿌리가 잎이야 아니면 뇌에 해당돼 뭐 이런 거. 동물적 관점에서 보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점이 동물적 시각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다. 식물은 철저하게 식물로서 입장에서 바라보고 판단하고 평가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춘란도 뭔가 자기의 의사표시를 하지요. 의사표시를 식물적 방법으로 합니다. 하는데 그 의사표시는 입을 통해서 합니다. 입을. 입을 통해서 하는데, 그래서 분 속에 들어있는 뿌리, 흙 속에 묻혀있는 뿌리는 우리가 볼 수도 없고 만져볼 수도 없기 때문에 우리는 잎을 통해서 춘란의 상태를 확인하고 그들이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이해하고 또 분 속에 우리가 볼 수 없는 이 뿌리 상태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잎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근데 이제 초심자들이 잎을, 춘란을 키우면서 잎에 대한 여러 가지 증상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잎 끝이 마른다. 또는 잎 전체가 노랗게 변한다. 노대 현상이 오는 거죠. 그 노대 현상이 나이가 먹어서 한 6, 7년 된 그 늙은 초기 그렇게 변한다 그러면 이해하는데 작년, 재작년 초기 노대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잎에 검은 점들이 이렇게 이렇게 생깁니다. 검은 점들이. 그리고 잎이 노수엽이나 입엽이었는데 쭉 관엽 형태로 처지죠. 그런 현상들. 또는 모촉은 튼튼한데 이 신화가, 모촉은 이렇게 큰데 신화가 요만큼 자라다가 마는 거. 신화가 작아지는 현상이죠. 또 잎색이 전체적으로 진초록을 띠지 않고 약간 물을 탄 듯한 그런 윤기도 없어지고 좀 흐려지는 현상들이 있죠. 하여튼 이런 갖가지의 잎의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춘란을 하시는 분들이 단편적으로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잎에 이렇게 흑점병이 생기면은 이거 흑점병이야 또는 탄저병이야. 그래서 흑점병이나 탄저병에 좋은 살균제를 치게 되죠. 어떻게 보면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틀린 얘기는 아닌데 이건 결과에 대한 처방이죠.
이 병이 왔고 그 병을 인식한 다음에 그 병을 치료하는 약을 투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흑점병이나 탄저병이 왜 왔어? 그 원인을 한번 분석해 보면은, 그러니까 사실상 따지고 보면 탄저병하고 흑점병하고는 좀 미세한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그걸 정확하게 구별해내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흑점병도 탄저병 같고 탄저병도 흑점병 같고 막 이렇게 보거든요. 또는 뭐 그런 거 말고도 다른 이유로 인해서 이렇게 검은 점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왜 왔느냐의 원인을 먼저 그 개선을 하고, 그러고 나서 그 보조수단으로서 살균제가 필요한데, 그 원인은 놔두고 살균제를 침으로 인해서 이것을 치료하고 또는 더 이상 번지지 않게 하는데 애란인들이 조치를 하죠. 그러나 이 흑점병이 생긴다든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잎끝이 탄다거나 잎끝이 노랗게 변한다거나 하는 이런 모든 등등의 원인은 뿌리에서 옵니다. 뿌리. 뿌리에서 1차 오기 때문에 이 분을 털어야 돼요. 분을 털어서 이 뿌리에 뭔가 이상 증상을 해결해 줘야 됩니다. 썩어 있는 것은 긁어내고요. 또 곰팡이 포자 같은 게 하얗게 붙어 있으면 씻어내고요. 그래서 또 살균 처리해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것을 원인을 그냥 놔둔 채로 조치만 처방만 하려고 한다면은 별 도움이 되지도 않고 효과적인 결과를 볼 수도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 가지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잎끝이 마르는 경우를 많이 경험하세요. 잎끝이. 전시회 나가면 잎끝 하나 마르지 않고 아주 잘 키운 대주의 춘란들을 보면은, 야, 저 어떻게 나는 저렇게 잘 안 되던데 한 2년 정도만 지나면 잎끝이 타기 시작하던데 저 어떻게 잎끝이 안 타지? <laughs> 이렇게 이제 부러워하시는 분들이 많죠. 잎끝이 마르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세균성 병에 의해서 마를 수도 있고, 또 뿌리에 곰팡이균이 달라붙어서 그런 영향이 있을 수도 있고, 또는 그 미량요소 부족, 즉 영양 부족이죠. 비타민이라든가 여러 이 미량요소 부족 현상으로 잎끝이 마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경우가 결과적으로는 뿌리에서 옵니다. 뿌리. 뿌리가 활동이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문제가 발생하다 보니까 이 뿌리에서 영양분을 흡수해서 잎 끝까지 보내는 기능이 떨어지는 겁니다. 떨어지니까 영양 부족 현상이 오는 것이죠. 이게 만약에 미량요소 부족으로 인해서 잎끝이 탄다고 한다면 뿌리를 통해서 그 미량요소가 잎 끝까지 전달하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는 그 미량요소 부족으로 잎끝이 탄다고 해서 미량요소를 더 투입함으로 인해서 이것을 해결한다? 안 되는 것이죠. 원인은 거기에 있다 하더라도 그 원인을 제공하는 주범이 뿌리이기 때문입니다. 뿌리가 그 잎끝이 타는 현상이 미량요소 부족 현상인 것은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은 뿌리가 그것을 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오는 현상이라고 본다면은 이 뿌리가 활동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해주는 것이 더 중요하죠. 네. 이것은 분갈이를 통해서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뿌리를 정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뿌리 활동이 원활하고 또 새로운 뿌리가 내려서 다시 원활한 활동을 해서 그 자연 속에 존재하는 많은 요소들, 영양분들을 뿌리 끝까지 공급할 수 있는 충분한 활동을 우리가 할 수 있도록 그 환경을 조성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잎이 노랗게 변하는 것도 결국 아, 이거 영양 부족이야. NPK 중에서 뭐가 부족해서 그래. 미량요소 중에서 뭐가 부족해서 그래. 이유는 맞죠. 그러나 왜 부족하냔 말이죠. 우리가 비료를 안 줘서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안 줘서도 영향이 있을 수 있지만 분속에는 우리가 주지 않아도 미생물이 그런 다양한 미량요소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비료를 단순히 주지 않았다고 해서 영양 부족 현상을 겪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뭐냐? 뿌리가 그 영양을 공급하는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검은 점이 발생하는 것도 우리가 검은 점이 발생했을 때 뿌리를 딱 털어보면은 뿌리에 하얀 이 뿌리가 이렇게 국수가락지 있으면 하얀 이 곰팡이 포자가 있거나 또는 이게 물러져 가지고 손으로 다 훑어 내려야 되는 뿌리들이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뿌리에 물을 주니까 이게 축축하게 젖어 있죠. 이 썩은 뿌리가 축축하게 썩은 뿌리가 젖어 있으면은 이 뿌리로서 기능은 하지 못하는데 뿌리가 젖으면은 곰팡이균이 달라붙죠. 곰팡이균이 여기에 달라붙으면은 다른 새 뿌리가 나오려고 하다가도 곰팡이균이 붙어서 나를 괴롭히네? 그러면 이 뿌리조차도 자라지 않습니다. 이 새 뿌리도. 그러니까 뿌리 내림이 원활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검은 점이 발생하는 것도 곰팡이균에 의해서 뿌리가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면역력이 저하되는 거죠. 뿌리 면역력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로서 면역력이 저하됐기 때문에 곰팡이균이 아, 요건 만만한데 요건 내가 달라붙어서 괴롭혀도 얘는 꼼짝없이 당할 거야 라는 판단하에 달라붙는 거거든요. 그래서 분갈이를 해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분갈이 해주면서 뿌리 손질을 충분히 해주셔야 되는 것이죠.
잎이 늘어지는 것도 그렇습니다. 잎이 늘어지는 것도 이 분을 털어보면 뿌리 기능이 정지되어 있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새 뿌리의 생장점이 돋고 뿌리가 원활하고 하는 것에 그런 현상이 나타나질 않습니다. 잎이 이렇게 성촉이 있는데 새촉이 나오는 곳이 잎이 이렇게 적게 나오다가 성장을 멈추는 것도 결국은 뿌리 활동력이 저하되는 것입니다. 뿌리 활동력이 저하되니까 당연히 영양 공급이 원활하지 못하죠. 영양분이 원활하지 못하니까 자라다가 마는 거 아닙니까? 사람이 그 음식을 먹었는데 자꾸 영양결핍이 와. 좋은 음식을 충분히 먹어도 영양 부족 현상이 와. 그건 왜 그렇습니까? 위가 잘 소화하지 못하고 그 소화한 음식을 여러 가지 그 세포들로 인해서 다 전달하는 면역 기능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원활한 이 신체적 기능이. 예, 그러니까 음식을 먹어도 영양 부족 현상이 오는 것이죠. 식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잎에 윤기가 없거나 하여튼 뭐 어떻게 하거나 잎이 뭔가 문제가 발생하거나 잎이 비틀어져서 꼬이거나 등등 모든 것은 뿌리에서 그 영향이 온다. 그러니까 뿌리에서 영향이 오는 것을 인간한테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잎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춘란은. 나 이렇게 이렇게 해줘. 나 좀 뿌리 상태가 안 좋아. 이거 좀 치료해줘. 요 뿌리가 좀 썩어가고 있어. 이거 좀 걷어내줘. 나 뿌리에 곰팡이균이 붙었어. 이거 좀 씻어줘. 등등 모든 의사표시를 잎을 통해서 합니다. 근데 그 지금 뿌리에서 발생하는 모든 어떤 그 이상 증상을 잎으로서 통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 원인 치료를 하지 않고 야 이거 미량요소가 부족하네. 미량요소 주고 또 흑반점이 생겼네. 살균제 치고 절대 그 우리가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을 수 없다. 그래서 초심자들이 난초를 키우면서 이런 뿌리에 이 잎에 다양한 이상 증세들이 있을 때마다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왜 잎이 타죠? 뭐 왜 잎이 노래지죠? 뭐 등등 여러 가지인데 모든 원인은 다 저는 뭐 긴 말 할 필요 없이 다 뿌리에서 그 영향이 있다. 그러니까 뿌리를 먼저 치료해 주라. 그리고 뿌리가 생장점이 자라고 잘 될 수 있도록 뿌리 환경을 바꿔줘라. 분 환경을. 그러고 나서 살균제도 치고 비료 공급, 뿌리가 원활할 때 비료를 충분히 먹을 수 있을 때 영양분도 공급하고 등등 이러하게 해서 후순위 조치로 그런 것들을 해야지 먼저 해야 될 이 뿌리에 대한 근본적인 치료, 이걸 하지 않고 나머지 하는 것은 아무런 효과가 없다. 저는 오늘 그 얘기를 하고 싶어서 동영상을 켰습니다. 그래서 춘란 잎을 가만히 보면서 뭔가 이상 증상을 얘기하고자 할 때 춘란 잎에서 춘란과 대화하면서 춘란이 인간한테 하는 이야기를 캐치했을 때 일단 분을 털어서 그게 여름이 됐든 가을이 됐든 겨울이 됐든 언제든지 분을 털어서 뿌리 상태를 보고 씻어줄 건 씻어주고 썩은 건 훑어내고 분 속의 흙 환경이 곰팡이균에 오염됐거나 다른 여러 가지 있으면은 뿌리를 괴롭히는 요건으로서 어떤 침투가 이루어졌으면은 그것을 제거해주고 그리고 좋은 환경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안정시킨 다음에 그동안에 뿌리가 제 활동을 못해서 영양공급도 없어지고 병으로부터 견디는 힘도 약해지고 등등 이런 것들을 이제 후순위 조치로서 좀 보강해주자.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춘란을 배양하는데 핵심 키포인트다. 저는 이렇게 얘기하면서 오늘 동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